따라 그리지 말라고 저희는 한 소리 들은 적도 있어요. 누구라고 <laughs> 말씀 못 드리는데 <laughs> 전화가 왔습니다. 네, 그리지 말라고. <laughs>
몽클 사람이.
이게 수요가 있을 때 또 한 번에 몰리는 경향이 있어요. 신기하게.
아, 다 그래요. 근데 지금 뭐 이거 작업을 진작부터 했어야 했는데 이제 다른 작업들이 밀려 있으니까 못 하다가 이제 일단은 조그만 거 조금씩이라도 해야겠다 하고 네, 작업을 시작해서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기한 게 강아지 풀 엉겅퀴 한참 진짜 안 나갈 때도 있었거든요. 또 안, 안 찾으실 때는 또 그냥 그렇게 조용하게 있어요.
띄엄띄엄 나갔었죠. 음.
그러다가 또 한 번에 찾으실 때 왕창 찾으시더라고요.
아주 사이즈별로 다 찾아다니까는
아주 신기합니다. 쪼꼬송이님도 찾으셨는데 지금 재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없다고 말씀을 드려야만 했던 마음이 굉장히 아팠습니다. 정말 하나도 없나요? 라고 하셨는데 진짜 하나도 없어요.
응, 초코송이님, 아, 재고 급했어? 뭐가 급하셨어?
그러신가 봐요. 당장 갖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이 리본 달린 엉겅퀴 강아지 풀을 찾으셨는데 없어가지고.
음.
네. 그 저번에 쪼꼬송이님이 그 찜콩 해놓고 취소하신 애들은 남아있어요. 저 항아리 모양. <laughs> 항아리에 리본 아이들은 남아있는데 이렇게 사각 화분으로는 남아있는 애들이 없네요. 지금.
그리고 이번에 초코송이님 주문한 것도 리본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저한테는 리본 달린 걸로 찾으셨었거든요.
리본 없는 걸로 주문하셨어요.
어, 마음이 조금 달라지셨나 봐요. 이게 리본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느낌이 조금 다르죠? 근데 리본 있는 게 사실 인기가 조금 더 많은 것 같긴 한데, 네, 이 상큼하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여성여성한 느낌이 조금 더 가미가 되고요.
좀 더 러블리하니까.
없는 거는 그냥 멋있죠?
맞아요.
네, 깔끔하고 멋있는 수수한, 네, 그런 느낌이 리본이 없으면은 드는 것 같아요.
음,
엉겅퀴 땀 따는 작업을 보고 계십니다. 아, 최근에 <laughs> 그 몽클님이 저한테 띡 사진을 하나 보내주시면서 니거 따라하는 데도 있다 야 이러면서 <laughs> 사진을 하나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그 제가 애기 몽클이 이렇게 조그만한 콩분에다가 이렇게 리본 달고 강아지 풀 그림 그린 것들이 있었거든요, 예전에. 근데 그거를 이제 비슷하게 다른 공방에서 만드셨나 봐요. 그걸 어디서 보셨는지 캡처를 해가지고 저한테.
그, 그걸 그때 우리, 우리 밴드 회원이 거기다 심어가지고 올렸어요.
아, 그거를 또 기가 막히게 저희 밴드 회원께서 <laughs> 심어서 올리신 거를 보셨대요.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키키 이러고 말았거든요. 아, 근데 뭐, 뭐 이 업계가 다 그래요, 여러분. 이 바닥은 <laughs> 다 따라하고 그런 겁니다. 좋아 보이면 또 따라하고 예뻐 보이니까 또 따라하고 그런 거죠. 그럴 수 있죠.
그 사진을 찾으려니까 어디다 뒀는지 모르겠네.
<laughs> 네, 뭐.
아마 보신 분들은 다, 어, 따라했네 할 거예요.
<laughs> 아, 뭐, 그, 그거를 굳이 굳이 뭐 원조를 가려내자면 제가 뭐 창작을 하, 해가지고 한 거긴 한데 뭐 그런 거는 큰 의미가 없고요. 요 화분 업계에서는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예뻐 보이는 그림, 유명하고 잘 나가는 그림, 사람들이 선호하는 그림이면은 조금, 어, 모방을 하기도 하고. 네, 그럼요.
그럼요.
다 그런, 그런 겁니다. 근데 <laughs> 어, 조심스럽게 얘기해보지만, 어, 따라 그리지 말라고 저희는 한 소리 들은 적도 있어요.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리는데 <laughs> 전화가 왔습니다. 네, 그리지 말라고. <laughs> 네, 따라 그리는 거 싫으시다고 어, 어떤 분은 직접적으로 저희한테 연락하신 적도 있어요. 그냥, 그냥 특정한, 특정한 그림이었는데 뭐 그분이 저작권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분한테 전혀 소유권이 있는 그런 그림은 아닌데 어, 별로 이렇게 탐탁지 않으셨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제가 그린 그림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먼저 한 것 같은데 그 그림은 안 그리셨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연락이 온 적이 있는데 어, 그냥 그렸습니다. <laughs> 아, 왜냐면 그거는 이제 저작권이 따로 있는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 이거는 예를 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물 그림을 만약에 그분이 먼저 그렸다고 치면 어, 제가 먼저 동물 그렸으니까 저 동물은 그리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하실 수 없는 거잖아요, 솔직히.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 그렸으면 좋겠다고 <laughs> 네, 연락이 와서 음, 네, 그렇, 그렇습니까? 아, 예, 뭐 일단 참고하겠습니다 하고, 네, 듣지 않았습니다. 저희 계속 그렸어요. 그 뒤로 연락이 오진 않았어요. <laughs> 네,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때는 솔직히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잠시 충격이긴 했는데 음, 그게 뭐 크게 저희가 그 비슷한 그림을 그린다고 크게 문제될 일이 아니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냥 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또 패턴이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때 잠깐 그 그림을 따라한다고 해서 영원히 그, 그분들과 똑같은 그 느낌의 그림으로 패턴으로 가진 않아요. 저희도 잠깐 잠깐씩 모방도 했다가 뭐 따라도 해봤다가 거기서 또 변화를 주고, 네, 또 달라지고 새로운 느낌으로 저희가 또 창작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가 따라한다는 건 인기가 많다는 거니까 기분 좋은 거죠. 내가 그린 것을 누군가가 따라한다는 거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 몽클님이 제 콩분 따라하신 그 사진 보내셨을 때 약간 귀엽기도 하고 저는 그냥 으쓱했거든요. 이게 약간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저는 어, 요 그림이 그래도 괜찮아 보였나 보다 해서 따라하셨나 보다 하고 어, 내가, 어, 내가 만든 작품들이 그렇게 나쁘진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분들은 그거를 조금
그 애기 몽클도 따라한 거잖아요. 어, 벙커기 때.
아, 저는 몽클님을 따라했죠.
응.
저는 몽클님을 따라했는데 어차피 비슷하게는 못 따라하고 저만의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낸 거였는데 아무튼 좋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인데 그거를 이제 좀 기분 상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다는 점. 초코송이님이 힌트 달라고 하시는데 안 됩니다. <laughs> 네, 저희, 어, <clears throat> 네, 거기까지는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힌트 없음.